이런 데서 배세 필법이 정확히 이루어졌죠. 이렇게 이렇게 배세 필법은 어떠냐면 글씨가 단순하게 쭉 늘어진 것을 가운데 허리띠를 묶어주듯이 탱탱하게 긴장해주게 해줘서 글씨가 바로 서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문득 홀자인데요. 갑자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게 고대에는 이렇게 깃발을 이렇게 깃발을 이렇게 달아놓고 소도 지역이라 해가지고 이런 지역은 신성한 지역이니까 들어가지 마시오 해서 이렇게 깃발을 펄럭여 놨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 물자인데 이 갑자기 이런 깃발을 그러니까 마음에 보면 어떻게 돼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문득 홀 이런 뜻으로 이제 이게 쓰이는 거예요.
춘자는 지금의 형태하고 옛날 고대자하고는 많이 달라지거든요. 춘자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흙에서 새싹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콩나물 대가리 마이로 씨앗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있고, 또 이미 풀이 이렇게 있는 게 있고, 근데 싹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미 태양의 기운은 흙 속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들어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때 그래서 봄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풀초자 여기 부분이 이 부분이 옆으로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직선으로 되고, 여기 부분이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렇게 되고 해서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이렇게 일자인데 이 부분에 하나를 뿌리를 더해서 이렇게 춘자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봄, 춘, 추, 춘.
일월, 일월 해와 달이 문득 그것이 잠기지를 않는구나. 올해 얼른 지나간다 이런 뜻이에요. 춘여추, 봄과 가을, 봄과 더불어서 가을이 그것이 대해서 차례를 대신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봄이 오면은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가고 춘추가 이제 일 년이 이제 차례차례로 간다. 그래서 오직 초목, 초목의 영락. 그러면 초목이 뚝뚝 떨어지는 거, 초목이 시드는구나 이런 뜻이.